요양원 식사가 3,500원이라고 하고 3명의 조리사 선생님은 계셔야 되겠다라는 댓글을 봤는데, 요양원에 50인의 어르신이 계시는 그 요양원은 조리사 선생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요양원의 식사는 그 다 50인분의 식판을 다 조리사 선생님이 세팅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필요한 공간에 그 밥 따로, 반찬들 따로, 국 따로 해서 올리면, 트레이로 올리면 이제 그 맡은 그 구역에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그 해당 인원만큼 식판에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리사 선생님, 조리사 선생님은 그냥 요리만 캐터링 정도까지만, 캐터링이라고 아시죠? 식사를 만들어서 배달해주는 그 업체처럼 통에 넣어서 올려주는 것까지만 한다니까요. 그럼 거기서 이제 식판을 다 놓고 거기다 세팅을 해서 어르신들한테 분배하고, 어르신들 다 드시면 다시 식판을 수거해서 다시 이제 올려서 쌓아서 이제 조리사 선생님한테 내려보내니까 그걸 또 식기 청소기, 식기 세척기가 이제 식기 세척기가 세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의 조리사 선생님이 다 할 수 있어요. 기타 등등의 직원들 식사까지 한 분의 조리사 선생님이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식당하고는 달라요. 또 제가 이제 첫 번부터 이렇게 올린 이 식판, 이 식판은 아마 그 요양원에서는 아, 우리가 정말 식사를 잘 제공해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아니에요. 이 식판의 식사는 솔직히 개도 돼지도 못 먹을 그런 식사였어요. 저 식사가 3,500원짜리라고요. 밥은 비스무리해요. 저 밥량에서 반 정도 혹은 그 이상, 저 비스무리하게 밥을 제공합니다. 반 정도의 양 이상. 근데 이제 거기 보면 오른쪽에 그 뭐야, 계란탕 있죠. 계란탕. 계란탕은 저렇게 많이 안 주죠. 국물 있고 계란 몇 가닥 있고 소금기 있는 희멀건 계란탕. 저걸로 실제 어르신들이 제공받는 그 계란탕은 적어도 5그릇, 10그릇 정도도 나올 정도의 계란탕에 좀 과하면, 계란탕에 뭐 무도 가끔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하여튼 희멀건데 계란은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떠먹지 저렇게 진하게 안 나옵니다. 그 위에 짜장인데, 짜장면인데 짜장면 저렇게 많이 안 줍니다. 어르신들한테 제공할 때는 저것에 4분의 1, 3분의 1 정도 제공을 합니다. 김치 물론 4분의 1, 3분의 1 정도 제공을 하고, 그 옆에 있는 그 단꽝, 단무지, 그것도 역시 조금 몇 가닥 제공을 합니다. 왼쪽에 있는 그 탕수육도 마찬가지고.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저 요양원의 한 끼 식사 원가는 제가 보기에 500원, 700원, 1000원까지는 안 가는 그 부식비를 계산이 됐어요. 500원 정도. 한 끼에 500원 정도. 그러니까 간식도 마찬가지였고 저런 부실한 식단이 어르신들에게 제공되는 것은 노인에 대한 방임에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부실한 식판은 방임이라고 합니다. 방임에 걸려서 여러분 아시죠? 요양보호사는 노인학대, 방임, 유기, 그리고 폭행 이런 것들을 인지를 했으면 바로 신고해야 됩니다. 바로. 그러니까 저런 식단을 여러분이 목격하시면 바로 수원 노인 보호센터에 바로 신고하시면 돼요. 아니면 시청에 노인 장애인 복지과에 바로 신고하시면 조사 나갈 수 있어요. 심각한 문제예요. 저런 식으로 요양원을 하면서 돈을 벌고 또 저런 식으로 돈을 버는 건 또 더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 하여간 그 어르신들의 식판 여러분 이제 기억하셨죠? 저렇게 부실한 식사 반드시 고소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또 마지막에 한 번 더 할게요. 성광원의 식사 진짜 좋았어요. 그렇게 식사를 어르신들에게 제공을 해도 사실은 3,500원씩 받는 걸로 충분히 충당은 할 거예요. 남지는 물론 않으시겠지만. 그러나 양심껏 그렇게 식사를 하시면, 제공하시면 저 같은 사람한테 아 정말 원장님이 내가 좀 섭섭한 면은 있었지만 저 부분에 대해서는 존경스럽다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사회복지기관을 운영한다라는 것은 누군가의 평가, 이목 신경 쓰시는 분들이잖아요. 적어도 내가 사회복지기관을 운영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남아있는 여력, 경제력, 뭐 다른 것들, 힘 이런 것들 하여간 어르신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어 라는 그런 자부심이 많은 분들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적어도 저런 식으로 식당을 운영하면서까지 아등바등 이득을 남긴다면 추합니다. 추해요. 하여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